그럼 대량 동생들을 한번 공개를 해볼까? 자, 일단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띠동갑 나는 동생. 그리고 좀 되게 애기애기해요. 그리고 이거 이게 띠동갑 나는 동생. 이것도 띠동갑. 지금 띠동갑 나는 동생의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이게 지금 띠동갑 나는 동생이에요. 얘 지금 20살이거든요. 나랑 닮았어? 아, 그래? 그리고 지금 공개할 동생은 교통사고 난 동생. 한쪽 눈을 못 뜨고 이제 병원에서 1년 만에 깨어나니까 이제 뚱뚱해가지고 깨어난 아이. 그 지금까지도 그 약을 먹고 있기 때문에 살이 빠질 수가 없어요. 그 이제 살이 좀 찌는 약이라서 병원 약이. 그 동생이 띠동갑 나는 동생이 교통사고 나기 전에 사진을 딱 한 장을 찍었었어. 왜냐면 그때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교통사고 나가지고. 나랑 아빠 엄마랑 같은 동생. 이게 교통사고 나기 전에 찍었던 거고요. 그리고 교통사고 나서 찍었던 사진은 한쪽 눈을 가렸어. 내 밑에 동생. 그리고 코를 여러분들이 코가 나랑 똑같이 생겼냐 물어봤잖아요. 이게 얼마 전에 찍은 사진이니까 보시면 코 모양이 정말 똑같이 생겼어요. 코 모양이든 높이든 똑같이 생겼죠. 바로 내 밑에 동생이거든요. 아빠 엄마 같은. 똑같죠. 이게 동생이고 이게 나예요. 이게 교통사고 나고 나서 이제 사진 찍을 때마다 계속 눈을 감더라고. 지금까지 보여드린 <laughs> 동생이에요. 둘 다 눈썹이 진하시군요. 아, 걔가 좀 더 진하고 제일 눈썹이 진한 아이는 <laughs> 띠동갑 동생이에요. 띠동갑 걔는 머리카락처럼 눈썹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좀 걔는 좀 진한 편이에요. 그러니까 얘는 화장을 지우잖아요. 화장을 지워도 같이 살았었으니까 화장을 지워도 이거예요. 이거 눈썹이. 얘는 정말 좀 진한 편이라서 이게 띠동갑 동생인데 얘는 눈썹이 진짜 길어요. 그러니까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나와가지고 걔가 가장 진해. 진한 걸로 치면. 아, 쌍꺼풀은 다 다르게 생겼어. 내가 봤을 때는. 그러니까 나랑 아빠 같은 엄마 같은 동생은 이제 쌍꺼풀 라인이 걔는 이제 반달형이에요. 쌍꺼풀은 다 갖고 있는데 걔는 반달 쌍꺼풀, 난 좀 동글동글한 쌍꺼풀 눈을 갖고 있었고, 그리고 이제 띠동갑 동생도 걔는 좀 살짝 쌍꺼풀이 좀 겉쌍이 좀 살짝 다른 식으로 생긴 또 겉쌍이야. 모르겠어. 어쨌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풀렸을기를. 아, 근데 나 띠동갑이 동생이랑도 닮았어요? 아, 그래? 나는 안 닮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. 그리고 나는 심지어는 지금 띠동갑이 아닌 바로 밑에 동생이랑도 안 닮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우린 다 다르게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? 아, 둘 다 닮았어? 아, 진짜?
띠동갑 동생이 약간 복스럽게 생겼어요. 걔는 좀 완전 애기예요. 실제로 보면은 되게 얼굴이 어려 보이고, 그리고 애가 키도 띠동갑이지만 키도 나보다 커요. 키도 나보다 좀 크고, 그리고 좀 이게 볼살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애가 막 이 볼살이 막 터질 것 같아. 근데 그게 너무 부러워. 볼살이 많은 게. 나는 볼살이 없으니까. 그 정도? 동생이 대학생이 아니고 지금 고등학생이에요. 중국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성인이 되기 전에 와야 여기에 호적으로 올릴 수 있으니까 한국 사람으로, 엄마가 북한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에 오면 대한민국 사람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자식도 대한민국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성인이 되기 전에 빨리 와야 돼서 여기 학년을 하나 낮춰서 들어갔지. 이제 공평하게 거기서 다닌 수준이랑 똑같이 들어가 버리면 지가 이제 못 따라갈까 봐. 그래서 한 학기 늦게 들어갔어요. 늦춰서 들어갔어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고등학생, 이제 졸업하죠. 공부는 되게 잘합니다. 중국에서도 장학금을 타면서 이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. 띠동갑 동생이 엄청 나를 많이 따랐어요. 그러니까 나를 엄청 좀 좋아해주고 나를 좀 많이 생각을 해주고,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막 너무 이제 나한테 막 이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되지?
뭔 개소리야!
너무 날 좋아해주더라고. 부담이 될 정도로. 중국에서 딱 왔는데 어렸을 때 보고 이제 우리가 못 봤거든요. 제가 탈북을 해가지고 중국에 와가지고 그 어린 동생이랑 그 동생이 이제 내가 걔 그때 4살 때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. 근데 제가 화장실 갈 때 보통 이제 중국에도 시골에 가면 화장실이 밖에 있거든요. 그래서 혼자 화장실 가기 무서운 거야. 그래서 지가 같이 가겠대. 그래서 같이 갔어. 그러면 지가 화장실 앞에서 언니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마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면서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, 그리고 같이 손잡고 들어가고 집에. 그리고 막 엄마가 막 날 깨우라 그러면은 들어와가지고 막 깨우고, 그리고 언니가 지를 볼을 깨문다 그래가지고 막 언니 간다 새끼 막 이러면서, 그 아이가 지금 컸는데 커가지고 나타났는데 갑자기 딱 나를 보더니 되게 무서웠대요. 그러니까 그냥 딱 드는 생각이 무서웠대. 근데 이제 좀 이렇게 가까워지니까 무서운 것보다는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. 중국에서 왔을 때 내가 그 얘기를 했지. 네 그 볼이 내가 깨물었던 볼이야. 그리고 그 깨물었다는 이유는 너 언니 보고 언니 갓나 새끼라고 했고 했더니 자기 기억도 안 난대. 아, 봄매님은 그렇게 인상 세게 안 보인다. 근데 실제로는 좀 내가 말을 안 하면은 사람들이 다 내가 좀 이렇게 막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가 그 얘기를 했었어요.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너랑 나랑 그 이제 북한에 가기 전에 감옥 생활을 이제 잡혀가지고 엄마가 이제 중국에서 함께 있다가 그리고 중국에서 또 이제 북한으로 넘어갔을 때 북한 감옥에서 생활을 하잖아요. 3개월 동안 막 일을 하면서 이제 탈북했다는 이유로. 근데 그때 이제 막 자리에서 잘 때, 밤에 잘 때 막 이렇게 막 좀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는 침대도 있거든요. 이제 단련대로 옮겨지면은 침대라기 좀 애매한데 어쨌든 그냥 나무로 이렇게 충충충 되어 있는 게 있어. 근데 사람들이 먼저 발견한 사람들, 또 먼저 자리를 차지한 사람들이 그 위에서 자고 그 아는 사람들 다 땅바닥에서 자거든요.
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발견을 했으니까 그 위에서 이미 내가 자리를 하나 차지를 하고 있었어. 그리고 나서 엄마가 이제 일 끝나고 와가지고 엄마랑 같이 그 침대에 있었지. 침대라기 좀 그렇긴 한데 너무 좀 추잡한 거였는데 어쨌든 침대라고 얘기할게요. 그 있었고 그렇게 이제 잘 시간이 됐으니까 다 자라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는 이제 누웠죠. 누웠는데 엄마 쪽에 옆에 있는 누워있는 여자가 막 자리가 막 이렇게 막 엄청 막 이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자리가 엄청 많은데 엄마 쪽으로 계속 이렇게 와가지고 붙고 막 그랬나 봐요. 그 여자가. 그래가지고 엄마가 아 너무 좁다고 막 이랬나 봐. 근데 그 여자가 저도 자리가 이게 전부예요 막 이러면서 막 싸가지 없게 막 그랬나 봐. 응? 그러면서 이제 더 가달라고 옆으로 더 가달라고 그랬대. 근데 이제 내가 난 기억도 안 나거든요. 근데 갑자기 내가 누워있다가 갑자기 확 일어나더니 그 여자를 이렇게 딱 봤대. 한 번 더 지랄해보라고 막 이렇게 봤대. 그러더니 그 여자가 바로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로 누웠대. 나 좀 그런 게 있나 봐. 그래가지고 그 여자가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바로 누워가지고 그냥 조용히 잤대요. 엄마가 갑자기 그 얘기를 하더라고 나한테.
너와 나 조금씩 끌리는 이유 Oh, don't know it. 형편이 안 됐나 봐. 커져가 on my mind. 널 안고 싶어 love you. I just